공무원 3원칙. 아무개군, 드디어 관청 근무를 하게 되었다니 참 잘 되었네. 부모님께서도 분명 기뻐하시리라 생각하네. 그런데 편지를 보니 공무원으로서 필요한 마음가짐을 들려달라는 주문인데, 불행히도 이른바 공무원 생활을 해본 경험이 없는 나는 공무원 세계의 처세술 같이 도움이 될 만한 것을 말할 자격이 없다네. 그러니 그저 평소에 공무원들을 접하며 느낀 것을 정리해 참고삼아 들려주고자 한다네. 물론 말하고 싶은 것은 가벼운 것에서 무거운 것까지 여러 가지 있지만 편의상 다음 세 가지 항목으로 정리한 다음 주석 같은 것을 달기로 하지. 아무튼 대학교 법학 선생답다며 웃지 말아 주기를 바란다네. 제1조. 무릇 공무원이라는 자는 되도록 모든 일에 대해 넓고 또한 얕은 이해를 얻도록 애써야 하고, 좁고 특수한 사항에 특별한 흥미를 갖고 그것에 주의를 집중한 일이 없도록 해야 할 것이다. 어쨌거나 자네처럼 젊은 사람들은 이상에 사로잡혀 일생을 어떤 일에 바치고 싶어하고, 그것을 위해서는 공무원으로서 자신이 좋아하는 어떤 종류의 일에 힘을 집중해 그 방면에 전문가가 되고 싶다는 식으로 생각하기 쉽지. 그렇지만 자네가 만약 공무원으로 출세하기를 바란다면 그러한 태도는 근본적으로 잘못되어 있다네. 현재의 관제 및 관리 임용의 실제는 어떤 종류의 행정사무에 특별한 흥미를 갖고 따라서 특수한 지식과 기능을 지닌 공무원이 평생을 그 사무에 헌신하며 적당히 출세할 수 있게 되어 있지 않다네. 여태껏 어디 어디 지청장을 하던 사람을 갑자기 지방의 직업소개 관련 부서 사무국장으로 만들거나, 어제까지 법제국에서 법규 위반의 형식적 사무에 종사하던 사람을 산업행정의 국장으로 임명하는 일은 현재의 관가에서 일상 다반사라네. 지난번 어느 의학 박사가 어제까지 경시청 소방국장이었던 공무원이 갑자기 위생부장이 되는 것은 우습다는 취지의 글을 신문지상에 썼는데, 현재의 공무원에게 그러한 일은 전혀 신기한 일도 아닐 뿐더러 그저 보통의 일이라네. 어떤 사람을 학무부장으로 삼는 경우에도 그 사람이 교육사무의 주임으로 적당한지 어떤지 고려하는 것은 결코 아니라네.
그 사람을 공무원으로 어느 정도까지 승진시킬 필요가 있는 경우, 우연히 그 필요한 승진을 부여하기에 적당한 지위가 항무부장이라면 본인의 지식이나 기능 여부를 떠나 항무부장에 임명을 한 것이지. 또 어떤 사람이 비행 청소년의 교화에 각별한 흥미를 느껴 소년원에 근무하고 있어도 관제 관계상 그 근무를 계속하는 한 어느 정도 이상은 직책이 오르지 않고 월급도 오르지 않는다네. 따라서 공무원으로서 상당한 승진을 희망한다면 평생을 비행 청소년의 교화에 바친다는 것은 절대 불가능한 일일세. 그러므로 특수한 전문적 지식 내지는 기능을 필요로 하는 지위라 할지라도 결코 필요한 지식 내지는 기능을 지닌 공무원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고는 할 수 없지. 모든 것은 그저 인사관계로 정해지는 것이라네. 그러니 특수한 사무에 흥미를 느껴 그쪽의 전문가가 되면 자연스레 융통성이 없게 되는 탓에 좀처럼 출세할 수 없다네. 그리고 다른 쪽에서 인사관계상 전문 지식이 없는 공무원이 마구 상사로 전임해 오지. 그러므로 출세라는 허망한 생각을 내던지고 절에라도 들어간 심정이 아니고서는 특수행정의 전문가가 되는 일은 불가능하다네. 물론 이러한 일들이 관리 제도로서 바람직한 것이 아니면 말할 필요도 없지. 모든 행정사무가 실질적으로는 비교적 교양이 부족한 관리들의 수중에 들어가 장관은 그저 자신의 출세를 목표로 삼으며 형식상 그 위에 단기간 앉아있는 식의 실정이 생기는 것도 그 때문이라네. 전문적 지식이 없으며 임기가 짧은 장관은 아마추어적 발상으로 무턱대고 공적 쌓기만을 닥달하지. 차분히 공을 들여 길게 생각함으로써만 적절히 처리할 수 있는 사무가 개개 장관의 개인적 공명심이라 만족의 대상이 되어 실질적으로 그 성적을 올릴 수 없는 게지. 이래서야 하급 관리 역시 진정으로 온 힘을 다해 일을 할 마음이 들지 않는 것도 당연하네. 모든 해악의 원인은 여기에 있는 것인데 현재의 실정은 앞서 말한 바로 그대로일세.
그러므로 나는 그러한 실정을 근본적으로 개혁할 것을 희망해 마지 않지만, 지금 한 공무원으로서 관가에 뛰어든 자네에게 오로지 실정이 이러하니 그것을 감수하지 않는다면 출세하는 데에 지장을 초래할 것이라는 충언을 할 수밖에 다른 도리가 없다네. 이런 말은 평소 만만찮은 이상주의자인 자네에게 상당한 실망을 줄 것임에 분명하다고 상상하는데 사실은 사실이므로 어쩔 도리가 없다네. 미안한 말이지만 자네도 출세를 희망한다면 꿈에서라도 전문가가 되어서는 안 된단 말이지. 만사를 넓고 얕게 이해해야 한다네. 적어도 이해한 것 같은 표정을 짓는 기술을 수련해야 한다네. 그럴 심산으로 대충 공부하게. 그러면 같은 고향이라고 해서 출세길로 끌어가줄 선배가 어쩌면 나타날 수도 있단 말일세. 뭐 적당히 참으며 그때를 기다리게나. 제2조 무릇 공무원이란 자는 법규를 방패로 삼아 형식적 논리를 내세우는 기술을 습득할 필요가 있다. 법규를 방패로 삼아 논리를 구사하는 기술과 법률학은 다른 것이지. 법률학처럼 고상한 학문을 연구하지 않더라도 법규에 정통하여 형식적인 논리로서 단순히 yes, no라고 대답하는 대신 상대방의 논의를 격파하거나 요구를 물리치는 기술을 습득할 필요가 있다네. 세상에서는 법학 만능이니 뭐니 해서 마치 법률적 지식 내지는 기술을 멸시하는 말을 하지만 적당히 공무원으로 출세하고자 하는 이상 법규를 방패로 삼는 기술을 숙달할 필요가 있다네. 시험삼아 관청을 찾아가 보면 만일 유능한 공무원이라면 법과 출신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모두들 아주 능숙하게 법규를 다루는 기술을 터득하고 있음을 발견할 것이야. 우리들 법률가의 눈으로 보면 그러한 기술자 출신 공무원의 법률 논의는 가장 법률학으로부터 먼 것이지만 공무원 사이에서는 그러한 법률 논의가 가장 유용하므로 만일 공무원으로 출세하고자 한다면 모두들 그 기술을 꼭 습득해야 한다네. 아무리 상대방이 조리가 있고 합리적이라고 하더라도 쉽사리 그 앞에서 머리를 숙여서는 안 될 일이야. 조리 따위는 무시하고 법규 하나만을 고집해 상대방을 굴복시켜야 하지.
정말이지 저 사람은 논리만 주장하지 실정은 몰라! 라는 말이 터져나오지 않으면 도저히 공무원으로서 출세는 그른 일이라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가르치고 있는 것처럼 먼저 사회가 있고 또한 사회생활이 있고 나서 법률이 있다는 식의 사고방식은 공무원에게 금물일세. 훌륭한 공무원은 요령법 개념 법학식으로 법규를 재료로 하여 되도록 간단히 다룰 수 있게끔 개념적 범주를 준비해야 한다네. 남에게 폐를 끼치건 뭐하건 생각할 필요가 없지. 마치 군대에서 군화나 군복을 대중소 세 종류로 만들어 놓은 다음 억지로 그중 하나를 입게끔, 그리고 그 어느 곳도 입지 못할 만큼 몸집이 크거나 작은 사람은 군인으로 뽑지 않게끔 되도록 간단한 개념적 형식을 만들어 둔 다음 상대방이 하는 말을 억지로라도 그중 하나에 구겨넣든가 혹은 그 어느 곳에도 들어가지 않는다고 한다면 아예 배척하도록 해야 한다네. 종종 관청에서는 요즘에 법학을 배운 친구들은 통 법학을 할 줄 몰라 난처하다고 한다는데, 그것이야말로 바로 관청 법학의 특이성을 폭로하는 것에 다름 아니며 공무원을 뜻하는 사람들은 특히 그 점에 유의할 필요가 있지. 원래 관청 내의 법규는 관리의 행동에 대한 규준을 주고 그들의 행동을 공평하게 만드는 걸 목적으로 하는 것이라네. 즉, 법치주의의 근본 요구에 적응하기 위해 또한 관리의 자의적 행동을 억제하기 위해 제정된 것이 법규란 말일세. 따라서 법규가 존재하는 곳에서 관리는 반드시 법규를 존중하고 지켜야 하지. 법규가 존재하는 한 그들의 행동은 반드시 법규에 따라 이루어져야 하는데, 법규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 결코 그들의 행동을 불가능하게 만드는 것은 아니라네. 그럼에도 현재의 공무원들은 종종 법규의 부재를 이유로 행동 자체를 거절하는데, 나는 그것이 근본적으로 잘못되어 있다고 생각한다네. 재판의 예를 들어보아도 재판 규범이라고나 해야 할 규칙의 부재는 결코 재판 거절의 이유가 되는 건 아니지.
만약 재판관이 재판 규범 없는 사건에 대해 재판을 요구받았다면 사건의 실질을 충분히 심의한 상태에서 만일 그가 입법자가 아니라고 한다면 입법해야 할 규범을 스스로 만든 다음 그것을 기준으로 재판을 해야 할 것이지 법규 부재라는 이유를 들어 재판을 거절해서는 안 된다네. 이것은 그에 관한 이론적 설명 내지는 그곳에 관한 재판관의 주관적 의식 자체에 다양한 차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일반 재판관에 의해 존중되고 지켜지는 행동 규준일세. 그럼에도 현재의 일반적 공무원은 그들이 규칙을 따라 행동할 것을 명령받고 있다는 데서 바로 법규의 부재는 행동의 불가능을 의미한다는 결론을 이끌어내고 있는 것 같다네. 그들이라고 할지라도 행동의 필요성을 느끼고 게다가 그 규준이라고 해야 할 법규를 발견할 수 없는 경우에는 사안의 성질에 따라 스스로 적당한 법규를 만들어 그에 따라 행동하기만 하면 된다네. 그럼에도 법규의 부재를 이유로 행동의 거절을 변명하고자 하는 것이 현재의 공무원 일반에 만연한 몹쓸 기풍이며 나는 그것을 법치주의의 오해에서 유래하는 것으로 배척하고 싶은 마음이야. 설명을 한다면 대충 그런 셈인데 현재의 관청에는 결코 통용하지 않을 논리라는 걸 잊지 말게. 그러므로 공무원으로 지금 세상에서 출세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꿈에서라도 그런 논리로 무장해서는 안 된다네. 되도록이면 간단하고 스스로도 다루기 쉬운 개념적 범주를 만들어 두고 만사 요령껏 처리할 수 있는 능력과 배짱이 생기지 않는다면 결코 좋은 공무원이 될 수 없는 법이지. 그게 가능하게 되면 그는 머리가 좋다든가 배짱이 있다든가 하는 말을 들으며 출세할 수 있게 된다네. 제3조. 무릇 공무원이란 자는 평소부터 패거리 근성을 함양하는 데에 애쓸 필요가 있다. 학교에서는 국가란 모순 없는 하나의 통일체라고 가르치지. 그러므로 모든 관청은 통일체인 국가의 정치작용을 분담하는 것으로 국가 목적을 위해 서로 조화되고 협동해야만 할 것이라는 관념을 가지고 있다네. 그러나 실제로 관청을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는 공무원이 되면 조만간 그것이 엄청난 착각이었다는 걸 알게 될 걸세.
모든 관청은 온갖 기회를 이용하여 자신들이 지배하는 영역을 넓히고자 노력하고 있으며, 그 때문에 늘 적극적 내지는 소극적인 권한투쟁을 하는 것이 현재의 관청이라네. 그들은 자기 패거리의 영역을 확장하거나 유지하기 위해 필요하다면 국민의 이익은 물론이고 국가적 이익마저 무시하고도 거리낌이 없지. 어떤 관청에서 무언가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고 하면 꼭 다른 관청이 주관 사무의 관계에서 이것저것 트집을 잡는다네. 그러고는 뭐든 조금이라도 이득을 얻으려고 하지. 일이 몇 개의 관청의 주관에 관계되는 중요 사항이면 그에 관한 통일적 제도를 수립할 필요가 아무리 급하더라도 가능하면 그 통일되어야 할 새 제도를 자기들 주관하에 두고 싶다는 희망에서 서로 이런저런 줄다리기를 한다네. 그 때문에 통일이 늦어져도 도무지 개의치 않고 말이지. 예를 들어 현재 통일적 물관리법과 물에 관계된 행정사무를 통일할 필요가 아주 큼에도 불구하고 관계 관청인 내무, 농림, 체신의 세 관청은 모두 서로 협조하여 그 통일 사업을 진행할 의지가 없다네. 그뿐만 아니라 어떤 한 관청이 그에 관한 준비 사무를 진행하면 흡사 적국에 대해 군사 기밀을 감추는 것 같은 태도로 조사 자료를 비밀로 붙이는 짓을 하지. 우리들 국민 눈으로 보면 서로서로 필요한 자료를 수집하고 상호 협력하여 하루라도 빨리 일을 진행했으면 하는데 말이야. 오로지 패거리 싸움에 열중하는 공무원들에게는 그것이 아예 불가능한 일이라네. 또한 자주 볼 수 있는 실례로 예를 들어 A 관청에서 새로운 사무를 시작하고자 하면 B 관청에서 이런저런 트집을 잡는다네. 표면상으로는 주관 사무의 관계에서 여러 변명을 늘어놓는데 결국은 자신들 쪽에도 해당 사무에 관해 다소나마 비용을 얻을 수 있거나 관제상 인원을 늘릴 수 있으면 그걸로 타협하는 경우가 매우 많다네.
그런 것을 일일이 예로 들어 설명하면 끝이 없고, 또한 다소 관계자들이 불쌍한 점도 있으니 구체적으로는 말하지 않겠으나 그 폐해라는 것은 외부에서 쉽사리 예상할 수 없을 만큼 엄청나다네. 자네도 관청 생활에 깊이 들어가면 조만간 깨닫게 될 텐데, 지금부터 그렇게 각오해 두지 않으면 당치도 않은 실수를 할 수도 있다네. 다른 관청과 무언가 협의할 경우 농담으로라도 타협 양보할 태도를 보여서는 안 된다네. 만약 그런 짓을 하면 높은 분들이 패거리 정신을 해치게 되어 자연히 출세의 방해가 되지. 하찮은 것이지만 부디 신경을 쓰지 않으면 안 된다네. 젊은 공무원이 될 순진한 자네에게 이런 암울한 이야기를 하는 건 정말이지 불쾌하긴 하다네. 그러나 자네도 틀림없이 출세할 희망에 불타고 있을 거야. 특히 자네 부모님은 자네가 하루라도 빨리 출세하기를 하늘에 기도하고 계실 게 분명하지. 그걸 생각하면 불쾌하기는 해도 역시 앞서 말한 것에 귀를 기울이지 않을 수 없네. 사실을 말하면 지금의 부서가 자네들에 대해 자네들이 기대하는 영광스러운 장래를 약속하고 있는지 어떤지에 대해 나는 깊이 의심하고 있다네. 직공이 특수한 기술을 익히기 위해 노력하는 것처럼 자네들도 저마다 잘하는 것에 온 힘을 집중하여 좋은 행정 직공이 되도록 노력하는 편이 좋을지도 모르지. 그리고 자네들이 그럴 마음이 들어 출세를 단념하기만 한다면 자네들의 생활은 오늘부터라도 더욱 밝아질지도 모른다네. 다만 나는 지금 여기서 그 점에 대해 분명하게 자네에게 말할 수 없다는 것을 정말이지 매우 유감으로 생각한다네. 여러분 잘 들어보셨어요? 이재석 봉입니다. 옮기고 엮은 일본 수필집 100편이 들어있습니다. 이 책에는 제목은 섬나래 이야기라고 제가 이름을 졌는데, 작가 수만 해도 51명, 그리고 작품은 100편을 딱 추렸습니다. 그래서 판매 중인데 지금 예스24하고 그다음 알라딘 온라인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목차 보시면 몇 개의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첫 번째는 섬나래의 사생관, 두 번째는 섬나래의 가족 이야기들, 전부 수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섬나래의 직업 혹은 일, 네 번째는 섬나래의 학문과 연구, 다섯 번째로는 섬나라의 연애와 사상, 아, 이 섬나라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그렇긴 하네. 지금 보니까. 자, 여섯 번째 섬나라의 부부. 일곱 번째 섬나라의 잡학. 잡학 이야기 제가 언젠가 할 건데, 일본 튜브에서도요. 그리고 여덟 번째가 섬나라의 빈부, 가난한 거와 부유한 거, 그런 이야기들. 그리고 아홉 번째 카테고리가 섬나라의 마음, 고고로입니다. 열 번째가 섬나라와 국가, 나라에 대한 이야기들. 그리고 11번째가 섬나라의 정신세계. 그럴싸하죠, 제목이. <laughs> 그 다음에 12번째가 섬나라의 가치관 혹은 도덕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세 번째 카테고리, 섬나라의 직업 혹은 일. 첫 번째 이야기, 공무원 3원칙, 스에히로 이지타로의 수필입니다. 전 되게 재밌다고 생각하고 고르고 번역하고 이렇게 엮었는데 어쩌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낭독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닌데 하여튼 이렇게 궁리도 하고 <laughs> 잘 읽어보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편집도 조금 합니다. 이 부분은 쓸데없는 소리도 많이 들어가기도 하기 때문에 제가 편집을 좀 하는데, 그러니까 일단은 음성 소리로 녹음하고 그 다음에 이제 편집하면서 이 지금 그림들이 있잖아요. 글씨가 있는 이 책 부분을 이렇게 올려놓고 편집을 합니다. 앞으로 여기 나오는 100편, 51명의 작가들, 다 유명한 사람들입니다. 작가 작품들을, 소설들, 이 수필들을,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일본 근대 수필 감상 정도. 그러니까 원문도 하고 싶은데 제가 일본 튜브에서 원문을 몇 번 했잖아요. 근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거야. 한 작품만 하는데. 그래서 그 부분은 지금 조금 이렇게 제가 회피하고 <laughs> 있습니다. 회피하고 있는데 그 부분도 진행하도록 하고, 여기서 일단은 일본 수필, 한국어 번역본, 섬나라 이야기, 이재석하고, 이재석이 접니다 <laughs> 하고 봉영미가 번역한 거를 이제 낭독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낭독하는 사람들은 목소리가 좋아야 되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듣기 좋으실지 어떨지 하여튼 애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으셨기를, 뭔가 도움이 되었기를, 즐거운 시간이 됐기를 바랍니다. 다음 낭독에서 뵙겠습니다.